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역지즉개연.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움은 이 자리에서 저 자리를 보기 때문이다. 나의 꼼꼼함이 다른 자리에서는 그저 답답함이 될 수 있고, 나의 추진력이 다른 자리에서는 그저 무모함이 될 수 있다. 맹자는 남을 대할 때 자신을 돌아보라 하였으니, 이는 저 자리에서 이 자리에 앉은 나를 돌아보라는 뜻이 아닐까. 자리가 바뀌면 모두 그러했을 것이다.